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주에 영상에 이어서 외부 모니터 연결하는 방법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전체 화면이 아닌 각 도구창을 따로 불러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군요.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Workspace Open 클릭하시고 USER Setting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디스플레이, 여기에서 메뉴에 디스플레이 창이 이게 꺼져 있을 겁니다. 아니면 켜져 있던가. 이렇게 켜져 있으면 이 상태에서 뒤에 전원 버튼 눌러서 전원을 한번 꺼주세요. 이렇게 재부팅을 하고 나면은 콘솔에는 프로그램이 있고요. 이쪽은 비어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톱니바퀴를 누르시면은 메인 스크린 말고 두 번째 스크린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capture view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설정에서 두 번째 모니터로, 자, 그러면은 이 콘솔에서 동작을 시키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서 pan tilt 저장한 걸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